안녕하세요. 중랑구 점집 초현당입니다.
오늘은 신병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신병 이러면 우리 무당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포괄적으로 그냥 신병이라고 그래요. 질문이 그거였어요. 자기는 아무것도 들리는 게 없고 눈으로 보는 것도 없고 그냥 몸만 아픈데도 신을 받을 사주라고 하는데 그게 과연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라는 질문을 자꾸 던지더라고요.
그러면 어떠한 뭐 아프다던가 뭐 몸에 이상이 나한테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긴다던가 그게 신병일 수가 있는 건가요?
그쵸? 신은 천신만신으로 내려오세요. 몸을 아프게 하면서 내려오는 신명이 있는 반면에 금전의 풍파를 주는 신명이 있는 반면에 내 앞길을 자꾸 막아 제끼는 신명이 있단 말이에요. 자, 신명이라고 하기보다는 조상이라고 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간혹 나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집이 잘 안 돼요. 내가 직장을 오래 못 다녀요. 아니면 금전이 자꾸 새요. 그분들도 조상에서 나를 자꾸 건드려서 그렇고, 즉 말하면 그분들도 신병의 일종이에요. 신도 신 나름이에요. 조상도 조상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주를 이렇게 봤을 때 이 집은 불렸던 신명이 있고 빌었던 할머니가 계시고 공줄이 강한 사람들은 이 길을 꼭 걸어가야 하는 사람이라고 봐요. 어제 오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빌었던 할머니가 있고 불렸던 할머니가 있고, 인간이다 보니까 이게 맞아요, 저게 맞아요? 맞아요. 본인은 이 길을 걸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사람이고, 조금 전에도 제가 통화를 했지만 꿈도 굉장히 영검하게 잘 꾸셨더라고요. 그게 신병이에요. 꿈으로 받는 신병도 있어요. 자기가 꿈에서 구슬한다든지 그런 것도 일종의 신병으로 봐요.
신을 받지 않아도 되는데 신을 받아서 소위 말해서 바보가 됐다. 이런 사람들은 왜 신을 받은 걸까요?
정상이 있었을 거예요. 신병하고 비슷한 정상. 몸이 아파요. 전원 되는 일이 없어요. 우울증도 심해서 병원에 갔더니 뭐 정신과 치료를 받아라고 자꾸 하는데 좀 그래요. 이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많아요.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에게 몇몇 무당들이 어떤 돈벌이 수단으로 그 사람들을 악용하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 돼요. 저는 그렇다고 봐요. 우리가 신이 여러 신명이 있어요. 그냥 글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신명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타로를 배우라 그래요. 타로 마스터로 길을 나갔으면 좋겠다. 아니면 공부를 조금 해서 철학적으로 좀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길을 열어주는 형국이에요. 근데 꼭 이 길을 걸어가야 하실 분들은 당신은 언제 언제 이 길을 꼭 걸어가세요라고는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려주는 사람인데, 요즘 항간에 너무 무변별한 굿, 그리고 신내림, 그로 인해서 고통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조금 자제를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당사자들은 그게 맞는 건지 맞지 않는 건지를 구별하기가
그래서 저희 같은 무당들, 속히 무속인들이 판별을 잘 해주셔야 돼요. 본인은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안 걸어가셔도 돼요? 이거를 구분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요즘 그냥 뭐 개나 소나 아무 때나 다 신 내려주고 바보 만들어 놓고 구별을 잘 하셔서 옳은 판단을 좀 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신내림이다라는 약간 진단을 받은 분들이죠. 그런 분들에게 그게 진짜든 아니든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일단은 본인이 이 길을 걸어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는 본인이 판단을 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그리고 어떻게 진단을 내리냐면 신병과 조상병의 정상은 똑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걸 보라 그래요. 본인들이 살아가면서 겪었던 상황, 10년을 살아갔던, 20년을 살았던, 30년을 살았던, 40년을 살았던 그 세월을 쭉 되짚어보면 본인들이 판단이 빨라요. 저는 40년을 살았단 말이에요. 40년을 살았으면 제가 무당길을 안 갔으면 저도 평범하게 살지는 못했을 거예요. 저는 10대 때부터 20대도 그렇고 30대도 그렇고, 자, 20대의 신을 받았지만 제가 20대의 신을 안 받았으면 저도 지금은 없어요. 어떻게 살아갔을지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굴곡진 삶, 매일 돈에 허덕이는 삶, 몸은 몸대로 아프고, 내가 만약에 결혼을 했으면 가정의 풍파는 계속 왔을 거예요. 다만 그 남자랑 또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이런 걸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기가 아, 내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되겠구나, 아니면 나는 이 길을 안 걸어가도 되겠구나 판단이 빨라요. 제 얘기를 할게요. 저희는 할머니도 무당이었어요. 아버지도 무당이었어요. 엄마도 무당이었어요. 자, 저도 무당이에요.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 왜? 줄력이 틀려서 그래요. 자, 신은 천신만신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글을 풀어서 글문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좌경, 소위 얘기하는 스님들처럼 경문하시는 좌경줄이 있단 말이에요.
부채 방울을 들고 춤을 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줄력이 틀리기 때문에 내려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선대를 윗대를 보면 이 집은 불명 없이 빌던 집안인데 공줄이 다 끊긴 집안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사 안 지내주고 뭐 성묘 안 가고 방치하시는 사람들, 누구 하나는 대를 잡아야 돼요. 안 잡으면 계속 줄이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킥포인트는 뭐 너가 안 받으면 누가 죽어, 그거는 협박이에요. 절대 죽지는 않아요. 내 조상은요, 자손나비들을 죽이지는 않아요. 사람도 우리 인간도 나이가 들면 늙어요. 근데 신도 늙어요. 따라 늙는단 말이에요. 내가 몸이 자꾸 쇠약해지고 내가 몸이 늙는데 늦게 신을 받는다고 한들 그거는 잠시 잠깐 뿐이세요. 근데 그거는 또 착각이세요. 저는 그거를 안 믿었으면 좋겠어요. 중양구 점집 초현당이 한남 무당이 신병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왈구왈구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요즘 유튜브가 활성화가 되다 보니 유튜브에서 너무 많은 진실과 거짓을 많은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저도 거짓을 말을 많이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아, 초현당은 정말 진실적으로 얘기를 하냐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거는 구독자님들의 객관적인 선택이니 생각이니 그건 어쩔 수가 없지만, 이 신이라는 거는요, 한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게 신이에요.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것도 있지만 운명도 좌지우지한단 말이에요. 제발 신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사람들을 우롱 안 했으면 좋겠고요. 올바른 판단을 잘 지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